안녕하세요, 고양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점, 아, 미니어처 통에 담은 점토 소개를 할 건데, 어, 먼저 첫 번째는, 첫 번째는 이거 고무점토. 이렇게 보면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고 살짝 고무 같아요. 부드럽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. 몰드도 되게 잘 떠지고 풍선은 안 돼요. 그 대신 일 번이 고무점토입니다. 자, 넣고 지금 찍어주시고 있는 분은 수연존입니다. 수연조님. 이거는 아기 사슴님 출처로 만든 액괴인데, 어, 이게 살짝 투명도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이게 신기해요. 뭔가 손은 안 묻어요. 손에도 안 묻고, 근데 아마 몰드는 잘 안 떠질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치즈 점토. 이거는 고무 점토와 다르게 아주 잘 늘어납니다. 이거는 고무 점토보다 더 촉감이 좋고, 이거 계속 만지다 보면 여기가 맨, 뭐라 해야지? 광채가 나요, 여기서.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일단 만들어 보시면 알아요. 이거는 별똥별님 출처로 만든 액괴입니다. 이건 풀로 다 만들어서 그런지 좀 찐득찐득하게 됐는데 이게 자국이 남아요. 근데 이게 원래 더 많이 있었는데. 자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음, 여기 있다. 이게 바로 별똥별님 출처로 만든 액체괴물입니다. 후. 근데 이게 시간 지나니까 더 맨들맨들해진 것 같지? 만져봐봐. <laughs> 묻지 살짝.
응.
<laughs> 근데 이게 촉감은 되게 좋아요, 맞지? 촉감은 좋지 않아?
근데 찐득찐득하다, 되게.
음, 내가 잘못 만든 걸 거야. 영상에서는 되게 안 먹고 잘 됐는데.
풀 묻은 것 같아.
그러니까 풀 냄새 되게 많이 나. 핸드크림 넣어야겠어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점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세요.